자, 우리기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우리기술이 최근까지 상승의 파동 엄청나게 잘 만들어주다가 요 며칠 사이로 어때요? 계속해서 지금 윗꼬리 맞으면서 밀리더니 지금 단계에서 또 한 번의 음봉 캔들로 밀리면서 사실상 요 며칠간의 상승을 거의 대부분 반납한 모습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기술이 다시 한번 반등의 시세로 연결될 수 있는 이 건강한 조정을 주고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은 이제 진짜 다 끝나버렸고 이제 내려갈 일만 남은 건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벌써 음봉 캔들이 세 개다 보니까 요거 나름대로 굉장히 좀 걱정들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과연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구체적으로 물량을 끌고 가기 위한 홀딩 전략을 일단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면서 구체적인 이 매도의 전략까지 함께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현재 우리 기술을 들고 계시다 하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린 이 매매 전략 정말 중요하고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만 골랐으니까 까먹지 않게끔 영상에 집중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지난 영상과에는 반복적으로 딱 한 가지의 중요 포인트가 있으니까 우리가 요것만 좀 기억하시자라고 제가 반복해서 강조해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바로 밑에 있는 바로 이 오일선 급등의 종목들은 분명 이 오일선을 깨지 않고 오히려 지지를 받아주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이 오일선의 흐름이 깨지는지 아니면은 반대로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급등의 시세가 나오는지를 반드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다시피 제가 여러분께 분명히 지난 영상간에 어떤 포인트를 강조드렸냐, 정확하게 일월 이십일일 이때 영상조차도 제가 올라가는 과정이지만은 단 한 번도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은 채로 상승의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달린다고 해서 설령 음봉으로 빠진다고 해서 물량을 지금은 정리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오일선을 이탈하는 포인트 안에서 물량들을 정리했을 때 최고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데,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정확하게 지금 단계에서는 다른 전략은 필요 없다, 오일선 지키는 것만 체크하면 된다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최고점에서 매도를 못했다 하더라도 지금 단계에서 오일선을 지켜주면은 더 큰 상승 파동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지금의 하락이 이 흐름을 지켜주는지 요거를 지금 반드시 체크를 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떻게 이런 포인트를 실시간으로 체크할 수 있느냐, 자, 요거를 좀 쉽게 볼 수 있는 꿀팁을 지금 여러분께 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현재 지금 우리 기술의 삼십 분 봉으로 넘어오시면은 정확하게 제가 이평선을 딱 두 개만 깔아놨어요. 칠십 선과 이백팔십 선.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면은 오 일간의 시간을 삼십 분으로 나누면은 정확하게 칠십으로 딱 떨어지거든요. 한마디로 뭐예요? 우리가 보는 이 칠십 선은 계속해서 노려봐야 되는 오일선의 흐름과 완전히 똑같은 흐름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난 상승 구간도 어때요? 정확하게 하락하는 과정 속에서 오일선을 확실하게 돌파해주면서 매수세가 들어왔고 바닥으로는 이백팔십 선, 요거는 이십 선이죠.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최근까지도 이 칠십 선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흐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승 파동이 크게 이어졌던 거고, 지금까지도 칠십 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버텨주다가 이제서 내려오고 있는 건데, 오히려 어때요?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겁을 먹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칠십 선을 건드려주고 오히려 꼬리를 달고 올라주는 패턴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겠구나, 이런 판단을 지금부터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요걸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여러분들 우리 기술 매수를 못하셨거나 사실상 올라가는 과정에서 비중이 좀 적어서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 자리 공포를 느낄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께 강조해 말씀드리겠고, 여기까지는 어렵지가 않으셨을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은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어떤 방식으로 물량들을 매수하는지, 그리고 끌고 갈 때에는 어떻게 홀딩을 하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셨을 텐데, 자, 이제 문제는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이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좀 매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물량들을 매도할 거냐, 어디서 물량을 매도하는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이 지표만큼은 우리가 이평선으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특별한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매매 포인트를 잡아드리고 있다고 했죠. 자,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지표를 보시면은 요렇게 상단에 노란 밴드가 흘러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과열 밴드예요. 그래서 주식이 급등하면서 이 과열 밴드를 통과해서 올라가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계속해서 그냥 끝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매도 압력이 점점 커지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강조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요게 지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 지난 상승 구간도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상승 과정에서 잘 올라가다가 과열밴드를 만나는 순간부터 매도 압력이 커지고 결국에 추가 상승까지 나왔지만은 최종적으로 어때요? 오일선을 깨지면서 이때부터 큰 급락의 흐름이 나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특히나 요거는 최근 상승세를 크게 만들었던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지금 단계에서 아직까지도 제대로 된 상승이 나와주지 못하고 있는데, 반대로 휴림은 크게 올라가고 있어요. 요게 지금 왜 그러냐면은 클로봇은 이미 지난 십이월간의 과열밴드를 건드리면서 하방 압력을 지금까지 받고 있는 거고, 휴림 로봇은 지금까지 이 과열밴드를 교묘하게 회피해서 안 건드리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상승의 흐름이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요 차이를 바로 이해를 하실 수 있겠습니까? 요거는 이런 중형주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 대형 종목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상승간에 과열밴드를 건드리니까 상승 파동이 끝나고 조정을 받더라. 게다가 조정을 계속해서 받는 것도 아니고 바로 밑에 있는 파란 밴드, 과매도권에 오면은 이렇게 바닥을 잡고 다시 한번 반등까지 나와주더라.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올라가는 과정에서는 과열 구간을 만나면은 매도 압력이 커지니까 이때부터는 비중을 줄여야겠구나. 그리고 과매도 구간을 만나면은 이제는 매도 나갈 게 없으니까 매수해봐도 괜찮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우리 기술의 흐름을 보시면 어때요? 정확하게 최근 조정간의 과매도 구간을 건드리고 최저점을 찍은 다음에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는 모습이고, 이제는 과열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는 광기의 영역이고, 이 구간 안에서는 말씀드렸다시피 오일선을 깨지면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오일선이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이 지지 여부만 지금 빠르게 파악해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이 매도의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우리가 지금 당장 준비해야 되는 정확한 가격과 대응 전략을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함께 이런 전략을 통해서 수익까지 준비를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건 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사실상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만 한번 해주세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이쪽으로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준비를 해야 되는 이 매도와 매수의 전략 지금 딱 한 끗 차이거든요. 매수를 할 수도 있고 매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한 판단을 제가 지금 여러분께 정확하게 해서 잡아드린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도 확실하게 지금 구간에서 어떤 방향성으로 우리가 물량을 끌고 갈 수 있을지 확실하게 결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사실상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 보다시피 우리 기술처럼 지난 상승간에 이렇게 과열밴드를 건드리고 나서 조정을 받은 끝에 다시 과매도 구간을 터치하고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하는 핵심 종목이 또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원전 섹터는 아니지만은 현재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반도체랑 반도체 소부장 이쪽 섹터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이런 종목들 놓치게 되면은 또 시장에서 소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종목이 과연 뭔지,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어떤 전략을 통해서 또 한 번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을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자, 최근에 공략했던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이 매물대까지 뚫고 올라가면서 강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아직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려면은 보다시피 한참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는 중간중간에 눌림목 구간이 나오더라도 흔들릴 필요 없이 편하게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는 이전 구간을 보시더라도 명백한데요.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가격이 빠지는 구간 안에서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빠르게 반등의 시세가 나와주고, 반대로 어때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하방 흐름이 만들어진 모습들이 뚜렷하게 확인되고 있죠. 요거는 최근에 공략했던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정도 지금 세력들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한 이후에 정확한 맥점을 만들고 나서 반등이 나와준 흐름이고, 지금 다시 한번 가격이 내려가고 있지만은 어때요? 계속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또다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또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의 시세가 나와줄 것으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상승 과정에서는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가격까지 올라가면서 이 구간을 터치하고 나서 시세가 다시 조정으로 갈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만 제대로 공략하셔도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굉장히 크다라는 것까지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소형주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이런 대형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최근 조정간에 세력들의 평단가 안까지 내려와서 이 구간에서 어때요? 더 이상 가격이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다시 한번 어때요? 반등 시세가 나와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부분도 분명히 여러분께 영상 내에서 한 번 더 강조를 드렸을 거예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찬가지로 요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하게 반등의 타점을 분석해 드렸는데, 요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분명 제가 요런 식으로 하락 과정에 있는 종목들도 정확한 맥점을 잡아드린 포인트 그대로 영상 내에서 확인되고 있는데, 실제로 이 구간 내에서 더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지금 단계에서는 본격적인 상승 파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이제 조정을 기다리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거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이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매수 그리고 매도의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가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런 주도 종목들 함께 정확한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매수해서 매도 타점까지 함께 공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저희 채널 한 번씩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고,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앞으로 우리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이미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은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목표하는 가격대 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잘 못 보시거나 가끔씩만 영상을 챙겨보시는 이런 분들께서도 충분히 이렇게 상승 구간을 만드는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결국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이런 종목들이 상승 파동을 만들 수 있는 핵심적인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 세력들도 자기네 평단가 아래로는 주가를 빠뜨릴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단가 근처 왔을 때마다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저희는 항상 종목들을 매매하고 타점들 잡을 때 항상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만 물량을 잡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 안에서 정말 큰 상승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최근 매매했던 종목들을 보여드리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자, 이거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면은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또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주가가 거의 지금 뭐 만 원도 안 하고 오천 원, 칠천 원 요 정도였는데 주가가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급등하면서 삼만 원대, 이만 원대까지 적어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저희 채널의 주력주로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저희 채널에 그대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최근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올려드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함께 했냐면은 정확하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팔 개월 이상 함께 해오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함께 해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삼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사월 달부터 물량들을 잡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자기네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께 뭐 자랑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이런 로봇주 외에도 앞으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들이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함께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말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이 되고자 이런 종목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같이 단기간 내로 최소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을 때에는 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로 주력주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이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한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상황이고, 최근 며칠 사이에 다시 세력 평단가를 오면서 일단 재매수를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면은 우리가 여기선 이제 물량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도주로 갈아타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마찬가지로 다음 주력 종목들 나왔을 때에는 진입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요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평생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저한테 평생이라고 남기셔야지만 주력 종목들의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평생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종목들 한번 타점들이 나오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조정도 안 받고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구간에서는 우리가 타점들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따라붙기가 굉장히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맞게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종목들 미리 잡아갈 수 있게끔 평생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